우리가 이 공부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기 안에 신성을 쓰기 위한 겁니다. 자기 안의 신성은 내가 위대해질 수 있을 때 위대해질 수 있는 마법이고, 뭔가를 점검할 때는 자유롭게 부정적인 의식을 쓸 수 있는 의식입니다. 부정과 긍정이 없는 의식입니다. 순수 의식의 매직영은 내가 무엇이든지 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는 의식입니다. 그것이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자리이며 영점이며 신성이라 하잖아요. 신성은 내가 무엇인가를 바란다면 여러분의 그 느낌이 지금 존재해야 합니다. 내가 행복과 감사를 바란다면, 사람이 주위에 많은 걸 바란다면, 따뜻함과 연결감을 바란다면 이미 충만함과 연결감을 가지고 이미 이루어졌음을 감사하는 것이 기도다. 이게 끌어당김의 법칙의 원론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자꾸 무의식에서 끌어당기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자꾸 여러분의 원래 가지고 있던 습관적인 정서를 계속 선택하고 현실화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에너지의 잠재성이 무엇을 창조해요? 그 에너지의 주파수에 맞는 우주의 현상을 창조해요. 거기에 맞는 재력, 거기에 맞는 표정, 거기에 맞는 얼굴, 거기에 맞는 사람들을 창조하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미 이루어졌음을 인정하고 모든 것이 완전함을 깨닫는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이미 이루어진 그것이 만들어질 겁니다. 계속 이미 이 순간에 충만함과 행복감과 감사함이 있다면 그 감사함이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계속 그러한 현상을 주파수를 당길 겁니다. 그게 기도의 원론입니다. 그래서 자아상을 정리해라. 중요하다고 느끼는 것은 여러분의 기억 속에 계속 남겨요. 그래서 기억 정화를 하기 시작하면 지워지지 않는 나가 있어요. 그 지워지지 않는 나는 아직까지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나예요. 사실 나인 적이 없던 개념일 뿐인데, 정보일 뿐인데 다 정화를 시켰어요. 나라고 할 만한 기억과 경험이 없는 어린아이처럼 됐어요. 근데 여러분 누가 옆에 이렇게 꼬집어요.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프죠. 그럼 뭐예요? 내가 있는 거잖아요. 난 무한데, 난 나를 다 지웠는데 꼬집었더니 아파요. 그럼 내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좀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이 무아라는 것은 환상에 가까운 거 아닐까? 그게 아니라 원리로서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꼬집어요. 그럼 내가 아프다예요? 그냥 아픈 느낌의 감각이 순간적으로 의식에 느껴진 거예요. 내가 아픈 겁니까? 아픈 느낌이 창조된 겁니까? 방금. 일 번, 이 번. 이 번이죠. 그 말은 뭐냐면 아프다는 감각이 뇌가 이것을 감각을 인지했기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지 뇌도 육체도 나인 적이 없어요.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내가 오감으로서 경험하는 모든 정보를 나의 가치관과 기준으로 정리하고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수신하고 흡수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모든 정보가 들어오죠. 그럼 좋은 거 나쁜 거 여러분의 가치 기준일 뿐이지 애초에 좋고 나쁜 건 없어요. 그럼 그 정보가 들어오면 내 안에 순수 의식이 조화의 법칙에 따라서 저절로 조절해요. 사실은 여러분이 노력하고 자꾸 여러분이 의도를 부리는 것 그 자체는 여러분한테 도움이 안 돼요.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정말로 순수의식이 개발된 사람은 순환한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조화롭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어깨에 힘이 점점 빠지고 어떤 나의 가치관과 취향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섭리가 하는 것을 아는 사람이에요. 그럼 내가 할 건 뭐예요? 그 순간에 다 흡수하고 다 던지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반응하고 다 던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직장에서 일을 하다가 때로는 정말로 몰입된 사고가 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 직장의 주인이 된 것처럼 모든 일에 내 모든 의식이 다 닿아 있는 느낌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때 여러분 몸의 피로도가 늘어나요? 아니면 점점 더 흐름을 타요? 흐름을 타요. 지혜가 저절로 일어나요. 전체를 바라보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 상황에 무엇이 적절한지를 정확히 알아요. 그것을 센스라 해요. 감각이 깨어나요. 내가 모든 감각을 열고 반응하기 때문에 내가 이 상황에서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를 가장 적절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요. 그리고 내가 어떤 행동과 어떤 말이 이 상황을 해결하는지를 나의 지혜가 정확히 알려주는 상태가 돼요. 그것을 지혜라 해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이 공간 속의 주인으로서 모든 것과 하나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을 가려서 분별하거나 분별하지 않아요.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온전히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나의 기준과 가치관에 의해서 좋은 사람, 나쁜 사람으로 구별되지 않아요. 일에 의해서 저절로 조절되고 목표에 의해서 저절로 조절된다. 그게 여러분의 진공의 세계예요. 그리고 나도 모르는 능력이 개발이 돼요. 왠 줄 아세요? 몰입하고 집중하면요. 지금 여러분이 있는 뇌의 현상에서 나도 모르는 힘이 나와요. 나도 모르는 아이디어가 나오고 나도 모르는 파워가 나와요. 그게 순수 의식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럼 무아는 정확하게 뭐예요? 다 비웠지만 채워져 있는 상태예요. 절대 무기력한 의식이 아니에요. 굉장히 높은 의식이에요. 이 의식은 모든 것을 주관하고 책임지는 주인의식의 자리예요. 그래서 절대로 순간을 외면하지 않고 매 순간 내가 온전히 그 의식으로 함께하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이 어떻게 돼요? 매 순간 내가 모든 것을 다 주었더니 하루가 너무 충만하지 않아요? 오히려 여러분이 원하는 거, 좋아하는 거, 그것만 선택하고 싫어하는 거 회피하는 게 뇌는 더 피곤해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따지다가 에너지가 다 쓰여요. 얼굴도 이상해지는 거예요, 점점. 얼굴만 이상해지는 게 아니라 운명이 이상해져요. 그럼 내가 싫어하고 좋아하고 따지면 남들은 그걸 안 따질까요? 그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고가 있으면 남들은 없을까요? 그 여러분이 좋아하고 싫어하고를 따지는 순간 그 에너지의 파장은 누구한테 결국 돌아올까요? 그 분별의 씨앗과 독은 나한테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순수의식 속에 존재한다는 거, 그거는 더 이상 따질 것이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 돼요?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든든해져요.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사람이 붙어요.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왠지 되게 편안해지고 함께 있고 싶어져요. 그런 소프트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만만치 않아 보이는 느낌도 있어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어떨 때 화를 버럭버럭 내다가 어떨 때는 갑자기 막 까까르르 어린아이처럼 웃다가 어떨 때는 갑자기 같이 눈물을 흘리거나 이 사람은 어떤 인격의 사람일까? 틀로서 정의로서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돼요. 근데 그 행동은 전체의 조화에 맞는 행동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내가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위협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게 그 의식의 특징이에요. 제가 이번에 테네리페를 일주일을 다녀왔잖아요. 정말로 의식이 높은 사람들과 갔거든요. 그래서 제 안에서 순수의식이 됐다가 에고가 됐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에고가 됐을 때는 또 신기한 게 뭐냐면 옆에 사람들이 안 와요. 근데 제가 순수의식의 자체로 됐을 때 사람들이 들끓어요, 옆에. 그래서 우리가 순수의식의 상태를 얼마나 지속할 수 있느냐, 그것이 여러분의 도력이에요. 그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통은 쉬우나 공화는 어려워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의식으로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에게 영혼의 비전이 필요해요. 내가 나의 육체에 머물러 있는 의식이 밖으로 나올 만한 이유가 필요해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이유가 필요해요. 다른 사람을 살릴 이유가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을 끄집어내서 모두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내야 돼요. 그 마음이 우리 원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의 정체성과 가치관이 여러분을 작은 존재로 만들기 때문에서 그렇지 원래 여러분은 모든 것을 사랑하고 모든 것을 다 주기 위해서 그렇게 남김없이 살다가 죽으려고 태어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일이 안 되는지 보세요. 그렇게 해서 성공하지 않는지 보세요. 그렇게 활성화된 에너지장의 상태를 여러분 스스로가 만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의 에고가 많을수록 그런 순수의식의 사람이 부담스러워요. 여러분의 기준이 많을수록 그런 밝은 의식의 사람이 어쩔 땐 질투가 나요. 그래서 이 사회는 그런 의식으로 사는 사람의 파워를 계속 지속하게 놔두진 않아요. 끌어내려요. 근데 여러분이 진짜가 된다는 건 뭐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본래의 의식에 그 파워를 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점점 더 원리는 많아지는데 이기적이야. 남들이 내 눈에 안 들어와. 사랑이 없어. 누군가를 만나는데 자꾸 그 사람을 분별해. 아직 방향이 잘못된 거예요. 근데 내가 자꾸 그전엔 그렇게 미웠던 사람인데 다른 시선으로 보여. 성장한 거예요. 내가 그전에는 굉장히 분리감이 심했는데 연결감을 추구하고 싶어. 정말 그런 사람으로 되고 싶어. 이제는 좀 제대로 된 사람으로 살고 싶어. 그거 뭐예요? 성장하고자 하는 신성의 부름을 듣고 있는 거예요. 그게 양심이에요. 그게 높은 의식 수준의 소리예요. 높은 의식 수준의 소리를 계속 쓰다 보면 어떤 행동을 하는데 그 양심의 소리가 강하게 들려요. 내가 어떤 이기심과 두려움 속에서 카톡을 누구를 차단하려고 딱 하는 순간 있잖아요. 마음에 안 들어요. 이제 연락을 차단하고 싶어요. 연락 차단이에요. 카톡이 딱 떴어요. 난 이거 귀찮아서 이제 답하고 싶지 않아요. 이 사람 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이걸 답하지 않을 거니까 나는 이제 굳이 이 사람 필요 없어요. 그래서 내 인생에서 지울 거예요.
근데 그 행동을 하는데 머뭇거림이 없으면 낮은 의식 수준의 소리가 너무 큰 거예요. 나의 관념과 욕망의 소리가 큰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에 순수해지다 보면 차단하는 나의 액션이 되게 아파요. 그게 인간성이잖아요. 인간의 가치가 깨달아져야 돼요. 근데 여러분도 모르게 자존심과 욕망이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도 모르게 통제 못할 분노가 나와요. 여러분도 모르게 분별이 일어나요. 근데 그 분별을 하는 자신을 보십시오. 정말로 당당한지. 그 분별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따져보십시오. 얼마나 대단한 분별이고 확실한 건지. 별 내용 없어요. 그냥 꼰대 부리는 거예요, 스스로. 감정 부리는 거예요. 사람을 미워할 이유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의 가치관을 건드렸다는 거잖아요. 그게 얼마나 사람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짓입니까? 사실은. 그 사람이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그냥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인생을 살면서 그 사람의 아픈 상처가 있을 뿐이에요. 근데 그게 하필이면 앞에 있는 사람이 나일 뿐인 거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그 사람의 상처가 나의 상처처럼 받아들여지는 것을 멈춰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의 의식이 더 밝아져서 그 사람을 위로하고 연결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그게 진짜 양심이 바른 사람이고 의식이 밝아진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양심은 관념이 아니에요. 여러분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있어요. 여러분이 무슨 행동을 하는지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그 행동이 조화에 맞지 않음을 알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너무 깊이 상처를 받고 있는데 거기에 한마디 더 붙여서 비수를 꽂으면 여러분 마음이 어때요? 그게 더 여러분한테 상처거든요. 어떤 사람이 너무 분위기를 흐리고 지 마음대로 집단을 조종하려고 그래요. 화를 내야 돼요, 그때는. 그것을 저지하고 그 사람한테 알려줘야 돼요. 그게 아니라고. 그게 양심이잖아요. 그런 양심의 소리를 여러분들이 따를 때 하늘 앞에 당당할 수 있고 죽을 때 더 이상 미련이 없어요. 여러분, 돈 많이 못 벌어서 미련이 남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내가 누군가한테 사랑받지 못해서 미련이 남을 것 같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의 마음을 온전하게 다 쓰지 못한 것이 미련이에요. 그게 한이에요. 이 생을 갈 때 어떤 마음으로 죽겠냐는 거예요. 당당하겠냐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내가 내 에고와 고정관념과 상처에 빠져서 감정 속에 빠져서 누군가를 사랑하지 못하고 사랑받기만을 바라면서 인생을 살았고, 그럼 어떤 누구도 차단하고 내 인생을 혼자 살아가는 인생이 여러분 인생 속에 정말로 여러분이 원하던 인생이냐고요. 그게 아닐 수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천경이 깨끗해지는 것은 순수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헷갈릴 수 있는 게 뭐냐면, 그럼 어린아이와 무아의 상태는 뭐가 다르냐? 또 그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정보와 작용이 일어나지 않고 경험과 정보와 선입견이 없는 건 어린아이 아니냐. 완전 다른 얘기예요. 애가 되자는 얘기 아니잖아요. 그래서 장자의 사상이 어린아이가 되자가 아니라 어린아이와 닮아가자잖아요. 선입견과 편견이 없고 더럽혀졌던 것이 날아간 상태, 원래 본래의 상태거든요. 그래서 느껴지고 보여지는 오감의 모든 정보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예요. 있는 그대로 보고 느낄 수 있는 상태예요. 근데 어린아이는요, 순진한 상태예요. 자아상이 형성되기 이전의 상태예요. 그래서 그 의식은 욕망의 상태예요. 정확히.
뇌가 감각이 열려있고 선입견이 없어서 경계가 없을 뿐이지 그 의식을 쓸 수 없는 상태예요. 그냥 모르는 상태예요. 무지한 상태예요. 그게 어린아이의 상태예요. 그럼 여러분이 깨달은 상태는 뭐냐면 높은 의식의 수준을 쓸 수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높은 의식은 일어나는 현상을 지켜보면서 그것을 조화롭게 만들 수 있는 파워를 가진 상태예요. 여러분은 생존의 어떤 부분이 아니라 인생 전반의 무아가 작동해요. 덕, 지혜, 능력, 순수한 의식의 능력이에요. 덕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수용하고 창조할 수 있는 게 덕이에요. 지혜는 그것을 조화롭게 할 수 있는 원리를 깨닫는 거예요. 그 능력은 그 원리를 실현화시킬 수 있는 것이 능력이에요. 자, 원리가 재밌으신가요? 원리를 계속 듣다 보면 밝아져요. 그래서 우주 에너지를 받아들이면 환희심과 즐거움과 가벼움이 일어나요. 모든 것이 절로절로 아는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 의문을 하면 내 안에서 답이 빨리 와요. 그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의 순수의식이 지혜를 주는 거예요. 내 안에 사랑이 빨리 튀어나와야 돼요. 늦게 튀어나온다. 내가 많은 거예요. 그럼 내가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를 봐야 돼요. 내가 무엇에 집착하고 무엇에 몰두돼 있고 무엇에 쏠려 있는지를 매일매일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여러분의 의식을 계속 쏠리게 만들어요. 그럼 여러분의 의식이 넓어지는 건 어떤 작은 정보와 욕망에 빠져있지 않는 상태예요. 그것을 깨어있는 상태가 그래요. 깨어있는 상태 속에서는 모든 감각이 열려요. 그 감각이 열린 상태에서는 어떤 정보가 와도 가장 조화롭게 처리할 수 있는 지혜가 나와요. 그래서 원리는 여기까지입니다.